이 산지직송 통영 깐 멍게 제품은 여러 멍게를 시켜본 소비자들의 입소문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상상 이상의 신선함과 풍부한 맛을 제공합니다. 특히 싱싱한 식감과 깔끔한 맛이 돋보이며 비린내 없이 깔끔한 맛으로 소비자들에게 만족을 안겨줍니다. 또한 손질이 완벽히 되어 있어 편리하게 손쉽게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상품의 신선도를 유지하며 소비자들에게 안심감을 전달합니다. 이 제품은 멍게 비빔밥이나 초장과 함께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손님 접대나 가정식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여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통영에서 직접 채취한 신선한 멍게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완벽한 신선함과 풍부한 맛을 경험하고 싶다면 산지직 통영 깐 멍게를 지금 주문해보세요. 이 제품은 통영 서민갑부 평화수산에서 직접 산지로 보내주는 프리미엄 멍게 상품으로 신선하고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특히 활멍게로 안 깐 상태로 제공되어 진정한 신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멍게의 크기는 적당하며 손질이 쉽고 간편하여 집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 평점도 높게 형성되어 있으며 실제로 구매 후 후기에는 맛과 신선도에 대한 칭찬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상품의 포장이 꼼꼼하게 이루어져 상품이 신선한 상태로 고객에게 도착한다는 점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멍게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며 진정한 통영 멍게의 맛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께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 산지직송 청정지역 통영 깐멍게 제품은 신선도와 퀄리티에 있어서 우수한 제품으로 손질 과정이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어 편리하게 소비할 수 있습니다. 멍게의 신선함과 특유의 맛을 그대로 살려내어 비빔밥이나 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또한 제철에 맞춰 산지에서 직송하여 당일 조업, 당일 손질하여 빠른 배송으로 고객에게 신선한 상태로 제공됩니다. 이 제품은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식사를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멍게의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싱싱하고 깨끗한 통영 깐멍게로 특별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 제품인 통영 생물 활멍게 최상급 횟감용은 싱싱한 제철 멍게로 유명합니다. 고객들의 리뷰에 따르면 멍게의 크기는 적당하고 손질하기 쉬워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멍게는 해수에서 신선하게 자란 것으로 해감이 거의 없어서 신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양이 풍부하여 횟감으로 즐기거나 냉동 보관 후 여름에 비빔밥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철에 맞춰 생산되어 신선도가 뛰어나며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여 재구매를 유도하는 제품입니다. 또한 싱싱한 멍게를 집 앞까지 편리하게 배송받을 수 있어 고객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시장보다 저렴하고 더욱 싱싱하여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멍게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